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ADHD라는 단어를 혹시 아시나요?
ADHD?
네.
알아. 발달, 불리불안, 뭐 애들 뭐 정서에 뭐 이렇게 안 좋듯이 정신의학적으로다가 이렇게 규명이 돼 있는 얘기 아니야?
아, 네, 맞습니다.
그지?
근데 이 병이 의학적으로도 치료가 조금 힘들 때가 많다고 해요.
음. 음.
근데 이런 아이들이 선생님을 찾아왔을 때 이게 치료가 정말 가능할지.
가능은 해.
어,
이 병이 뭐냐면 되게 고급병이야. 이게 선진국병이라고 해. 사람이 모든 게 풍족해지고 귀해질 때 나타나는 거거든. 예전에 엄마 아빠들, 우리 할머니 세대들, 그때는 보통 없는 집이 6남매, 5남매.
네,
그때는 이런 병들이 많지 않았어. 왜냐면 어울렸으니까. 부딪히고 살았고 사람의 온정을 느끼고 살았어. 근데 요즘 애들은 이런 틱장애라든지 ADHD, 발달장애, 그리고 무슨 지적장애, 아이들이 이렇게 불리불안 장애, 이런 게 우리가 장애라고 하는 건 뭐야? 어디에 자꾸 걸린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지? 걸리니까 장애라고 하고 불편하니까 장애라고 하고 그렇듯이 이렇게 만들어진 게 우리가 발전을 해서 삶이 편해지면서부터 만들어진 거고, 아이가 귀해지면서부터 이 아이들이 정서적인 거, 마음적인 거, 그리고 이제 육체적인 거, 아이들이 왜 활발하게 활동들을 못하냐면 선천적으로 사주 안에 갖고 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어. 선천적인 장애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에 보통의 애들은 지금 후천적 장애를 겪고 있다는 거야. 선천적으로다가 기형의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은 못 고쳐.
어,
안 돼. 그건 타고난 사주 팔자 안에 들어 있으니까.
아,
하지만 후천적인 아이들은 고칠 수가 있어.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늘 상담을 할 때 해주는 얘기야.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해라. 많이 경청을 해라. 들으려고 준비들이 안 돼 있어. 첫째, 부모님들이 잘못하고 있는 대화법 중에 뭐냐면, 자기네들은 인생을 살아봤으니까 살아온 관록에 의해서 내가 본 경험치에 의해서 아이한테 전달을 하거든. 근데 아이는 그 경험이 안 돼 있잖아.
네.
그 과정 속에 있으니까 아이의 말과 부모 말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대화가 안 된다는 얘기야. 답을 주지 말아라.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고가 아니라 그 과정을 얘기를 해줘라. 아이가 할 수 있게 시간을 주고 기다려줘라. 엄마가 듣고 싶어하는 모범 답안을 아이가 얘기를 해야지만 우리 아이가 잘했어 소리를 하는데, 엄마가 듣고 싶은 얘기를 아이가 하지 않으면 엄마는 안 돼, 이건 하지 마, 안 돼, 하지 마가 벌써 아이 얘기를 듣기 전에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화가 안 돼. 그때부터 뭐가 오냐면 불안이 시작이 되는 거야. 왜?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에서 장애가 시작이야. 아이들이 뭐를 해? 눈치를 보고 비율을 맞추려고 하고 숨기기 급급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평상시에 했던 행동이 이제 부자연스러워지니까 그게 어떻게 오냐고. 막 손을 이랬다든지 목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발을 막 계속 떤다든지, 그리고 아이가 불안하면 손을 막 물어 뜯는다든지, 그리고 사람과 얘기를 할 때 눈을 마주치지 않고 눈을 자꾸 피한다든지 땅을 본다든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아이가 요점을 못 잡고 계속 말을 빙빙 돌리거나 겉돌게 말을 하지. 이 대화가 안 되는데 마음 상담을 하고 심리 상담을 하고 어디 가서 행동 교정을 하고 그걸 한다고 아이가 달라질까? 그 순간은 달라져. 한두 시간 하고 오면 달라져. 그때는 엄마가 아니니까 자유로우니까 자유로운 행동을 하고 자유로운 말을 하는데, 그리고 그 시간이 딱 끝나고 딱 돌아오는 곳은 어디야? 내 집이잖아. 내 집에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누구와? 엄마와. 거기서 또 다시 단절이 되고 부딪힘이 오고 그런 불안장애가 생기는 거야. 후천적인 거야 이거는. 그래서 내가 고칠 수 있다라는 거야. 단 시간도 들고 그만한 공도 들어가겠지. 거기에 내가 고칠 수 있는 건 뭐야? 이 아이가 마음을 잘 갈 수 있게 기도를 한다든지 어떤 비방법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큰 굿정성을 한다든지. 왜냐? 사주 안에 이 아이한테 보이지 않는 장애가 있거든. 그거는 조상에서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가 잔치집에 갔다 오고도 주당을 맞았을 수도 있어. 어느 연유는 두 번째 나는 후차적인 거야. 인간이 먼저 할 수 있는 건 첫째는 대화를 잘해라. 두 번째는 뭐냐? 엄마가